네, 안녕하세요. 누르끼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외모지상주의 미성년자 전투력 순위 탑15입니다. 모든 캐릭터는 전성기를 기준으로 선정하였으며 아직 정확한 전투력이 공개되지 않은 캐릭터는 작중 위치, 설정 등을 고려하였습니다. 8위에는 1해외의 주임 성요한이 선정되었습니다. 성요한은 외모지상주의에서 박형석과 함께 가장 재능이 뛰어난 인물로 평가받는데요. 0세대 시절 김갑용과 함께 한 세대를 풍미하고 현재도 주먹으로서 정점에 올라있는 이도규는 성요한을 자신이 본 최고의 재능이라고 칭했으며 종건과 준구보다도 뛰어난 재능을 소유한 인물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커리어만 놓고 보면 세계관 최강자 중 한 명으로 거론되며 박진철, 성한수 등 최고의 실력을 지닌 인물을 알고 있는 김부장도 성요한을 보고 그런 천재는 처음 본다고 말하며 성요한의 재능을 인정해 주었습니다. 또한 종건, 준구, 김기명, 장현, 권지태, 최원석 등 대부분의 강자들 모두가 입을 모아 최고의 천재는 성요한이라고 말합니다. 성요한은 무술을 한 번만 보면 카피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이 능력은 주먹세대의 역사가 시작된 이후 박진영과 박형석을 제외하면 그 누구도 가지지 못한 능력이며 싸움의 천재 이도규조차 부러워하는 능력이라고 알려진 능력입니다. 그리고 성요한은 강해지기 위하여 무수히 많은 강자들과 대결하였고 무영석, 종건, 준구, 김기명, 장현, 바스코, 최원석, 권지태, 왕호춘 등의 기술을 카피하는 데 성공하며 강해졌습니다. 7위에는 빅딜의 헤드 김기명이 선정되었습니다. 김기명은 외모지상주의 상위권 강자 중 한 명입니다. 김기명은 크게 두 번의 파워업을 했고 그 이후 4대 크루 헤드 중 최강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기명은 종건에게 패배한 이후 불법 또또를 하였기에 소년교도소에 수감되었고 그곳에서 종건에 대한 증오가 극에 달하게 되며 죽일 각오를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과거 종건의 수련 방식인 소년교도소에 있는 모든 죄수와 매일 싸우기를 따라했고 김기명의 신체 능력은 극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김기명은 출소한 이후 한신우를 되찾기 위하여 고군분투했고 결국 1해외 이결사를 침입하여 한신우를 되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기억을 잃은 한신우가 김기명에게 저항했고 급기야 빅딜 식구들을 모조리 폭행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김기명은 한신우와 싸우게 되었고 김기명은 이 과정에서 경지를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김기명은 한신우에게 앞서 나가는 듯한 모습을 보였으나 차마 한신우를 진심으로 폭행할 수는 없었고 다행히도 한신우가 기억을 되찾으며 둘의 전투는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김기명은 자신의 인생 최초로 4대 크루 헤드 최강자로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장현, 서성은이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중이며 성요한 역시 잠재력이 풍부한 인물이기에 4대 크루 헤드 최강자 자리를 언제까지 유지할지도 조금은 궁금한 부분입니다.
6위에는 재원고의 복서 이진성이 선정되었습니다. 이진성은 외모지상주의의 상위권 강자이자 재원고를 대표하는 강자 중 한 명입니다. 이진성은 과거부터 재원고에서 이름을 날렸던 강자이며 전국 중등 복싱대회에서도 준우승을 거두며 전국적으로 주목받던 유망주 복서였습니다. 그리고 이진성은 한모드를 획득한 이후에는 1해외의 최고 전력 중 한 명인 박만덕을 잠시나마 당황하게 만들었으며 박만덕의 전력을 이끌어내는데도 성공하였습니다. 또한 안산 퍼블릭의 3인자 윤재희를 초살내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마가미 켄타에게 다시 한번 패배하였고 아직까지는 성장이 더 필요하다는 것이 드러났고 대호산으로 떠나 지공섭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진성은 지공섭에게 혹독한 트레이닝을 받게 되었고 정황상 경지를 획득했을 것이며 신체 능력도 크게 상승하였을 것으로 추정되기에 현 시점에서는 4대 크루 헤드들을 뛰어넘었을 가능성이 충분해 보이며 어쩌면 빅딜 잡기 편에서 박만덕을 쓰러뜨리며 화려한 복귀를 알릴 수도 있습니다. 5위에는 번너클의 영웅 바스코가 선정되었습니다. 바스코는 외모지상주의의 상위권 강자 중 한 명이자 재원고를 대표하는 강자입니다. 바스코는 과거부터 재원고에서 늘 상위권으로 꼽혔던 강자이며 장현과 진호빈의 과거가 밝혀지기 이전까지는 늘 재원고에서 박형석 다음으로 강한 인물이라고 평가받았습니다. 그리고 브렉닥에게 수련받은 이후 기량이 수직 상승하게 되었으며 최근에는 조금 흑화한 모습을 보이며 지옥훈련을 감행하며 과거보다 훨씬 강해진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특히 거대한 철구를 원큐에 박살내는 모습을 보여주며 파괴력만큼은 외모지상주의 전체에서도 꿀리지 않는 괴력의 소유자라는 것을 증명해냈습니다. 그렇게 현시점 바스코는 4대 크루 헤드들보다 강해 보이며 어쩌면 2세대 최강자 후보로도 거론될 만큼 강해진 상태이기에 앞으로의 활약이 매우 기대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수련을 하기 이전 성요한에게 초살내버리는 장면을 연출한 적이 있기에 성장을 거듭했을지라도 4대 크루 헤드들보다 약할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다만 철구를 부숴버리는 장면이 워낙 인상적이었기에 우선은 4대 크루 헤드들보다 높은 순위에 랭크하였습니다. 4위에는 종건의 걸작 박형석이 선정되었습니다. 박형석은 과거에는 위태곤보다 약했으며 전투력이 출중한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새로운 몸이 일해외에 납치된 이후 자신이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었고 박형석은 스스로 강해져 위기를 타파하기 위하여 자신이 알고 있는 사람 중 가장 강한 사람인 종건을 찾아가 자신을 제자로 받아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종건은 처음에는 이를 거부했으나 박형석이 카피를 사용할 수 있는 천재라는 것을 파악한 이후 결국 박형석을 자신의 제자로 받아줍니다. 그리고 이후 박형석과 종건은 한 달간 지옥훈련을 시작하였고 결국 박형석은 과거보다 훨씬 강해집니다. 또한 종건이 너는 나의 걸작이다 라고 말했기에 박형석은 많은 기대를 받고 있으며 추후 폰셔틀과 2세대 최강자 자리를 두고 경쟁할 강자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특히 종건에게 걸작이라는 평가를 받은 부분은 박형석이 4대 크루 헤드를 아득히 상회하는 강자가 되었다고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이기에 독자들은 박형석의 전투력에 많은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3위에는 유진의 종건 박만덕이 선정되었습니다. 박만덕은 외모지상주의의 상위권 강자 중 한 명이자 1해외를 대표하는 최고 전력 중 한 명입니다. 유진은 박만덕 폰셔틀과 함께 식사를 하며 난 평생 가도 너희 같은 친구들은 못 만날 거야. 너희들이 나의 종건과 준구야 라고 말하며 폰셔틀과 박만덕을 자신의 종건과 준구라고 말하며 자신이 1해외라는 그룹을 이룩하는데 큰 도움을 줬다고 말함과 동시에 이들이 종건 준구와 비교하여도 밀리지 않는 강자임을 암시하였습니다. 또한 이도규도 폰셔틀 박만덕과의 싸움에서 이들을 보고 과거의 종건과 준구를 떠올렸기에 박만덕이 종건급에 근접한 강자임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박만덕은 피지컬이 매우 거대한 캐릭터이기에 싸움에서 중요한 요소인 체급에서는 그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는 인물이며 권지태, 이도규, 소피아와 비교하여도 근소하게 거대한 인물입니다. 박만덕은 정상회담편에서 거대한 덩치를 자랑하며 등장하였고 그에 걸맞는 파워를 보여주며 성요한과 이진성을 주먹 한방만에 땅에 처박아버리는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또한 정상회담에서 grappler라는 것이 밝혀졌기에 훗날 grappling을 사용하게 된다면 더 강해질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grappler임에도 불구하고 이도규와의 맞치기에서 밀리지 않았으며 펀치 한방으로 이도규의 비명을 이끌어내기도 하였습니다. 다만 자신의 영혼의 파트너 폰셔틀보다는 항상 근소하게 아래인 것처럼 묘사되는 인물이기에 폰셔틀에 이은 현시점 2세대의 2인자로 볼 수 있습니다. 2위에는 2세대의 최강자 폰셔틀이 선정되었습니다. 폰셔틀은 외모지상주의 상위권 강자 중 한 명이며 현시점 2세대 최강의 인물로 평가받는 인물입니다. 폰셔틀은 4대 크루 1해외의 최고 전력 중 한 명이며 유진이 가장 신뢰하는 전력 중 한 명입니다. 박형석은 정상회담 편에서 대가리를 먼저 잡아야겠다고 생각하며 유진을 기습 공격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멀리서 폰셔틀이 날아와 박형석을 막아섰고 박형석은 본능적으로 알 수 있다. 이놈이 여기서 제일 강하다. 라고 말하며 4대 크루 헤드들과 강자들이 모두 모인 장소에서 폰셔틀이 가장 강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또한 그 이후 박형석은 소피아에게 배운 시스테마와 무영석으로부터 카피한 무영석의 기술을 완벽한 몸으로 사용하여 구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폰셔틀은 박형석의 공격을 쉽게 피해낸 뒤 박형석을 제압해버리는 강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폰셔틀은 1해외 2결사편에서 박만덕과 듀오를 이루어 이도규와 대결하게 되었고 시작부터 이도규에게 유효타를 넣는 모습을 보였으며 스피드에서 이도규에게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도규는 그런 체구에서 그런 파워라니 네가 네 또래 중엔 가장 강하겠구만 이라고 말하며 다시 한번 현 시점 2세대 최강자임이 암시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도규는 폰셔틀과 박만덕 듀오를 보고 종건과 준구를 떠올리기도 하였으며 자신의 머리띠를 풀어헤치며 2페이지를 꺼내는 모습도 보이며 폰셔틀과 박만덕을 자신의 적수로 인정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1위에는 탈미성년자급 강자 무영석이 선정되었습니다. 무영석은 외모지상주의 세계관의 최상위권 강자 중 한 명입니다. 무영석은 설정만 놓고 보면 인간계 웹툰에서 따라올 자가 없는데요. 모든 무술을 마스터한 인물이자 인간이 얻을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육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육체를 100% 활용할 수 있으며 오로지 전투 본능만이 남은 상태입니다. 다만 무영석조차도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며 종건과 호각으로 겨루는 모습을 연출하였으며 공식적으로 종건급이라는 평을 듣고 평가가 하락하였기에 세계관 최강자라고 불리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강자들만이 보유한 경지라는 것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고 무영석이 완벽한 신체와 모든 무술을 겸비했을지라도 경지를 보유하지 못하였다면 최상위권 강자들에게 밀리는 것이 납득되며 더더욱 경지 보유자인 이지훈과 김갑룡보다는 아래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외모지상주의에서 전투력 향상에 용이한 버프도 보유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기에 최근 이리저리 평가가 하락 중입니다. 다만 보여준 퍼포먼스만큼은 최고이기에 재등장한다면 경지를 가지지 못했음에도 세계관의 정상에 섰음을 증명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인물입니다. 또한 미성년자 중에서는 가히 압도적인 존재이기에 포텐셜 또한 확실한 인물입니다. 다만 무의식 상태에서는 더 이상 성장이 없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